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제가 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열린 그 생명의 말씀 앞에서 성령님을 통해 참 의미를 깨닫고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나눈 느헤미야, 느헤미야서에 기록된 느헤미야의 말들을 기억해 볼 때 어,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도 느헤미야의 말을 통해 우리가 인식하고 형성돼야 하길 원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 재건의 과업을 통해 공동체 재건의 역사에 함께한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명단은 현재 각 지파의 지도자, 지도자들로부터 과거 솔로몬 시대 신하들의 자녀들까지 성전과 작은 관련이라도 있는 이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전의 회복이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예배 공동체로 부르신 정체성의 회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대한 많은 이들을 성전 재건 사업에 동참하게 하고 명단에 등록함으로써 오랜 포로 시기를 거쳐 귀환한 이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다시금 분명히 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느헤미야의 이러한 결정과 조치는 당시 이스라엘의 신앙과 민족성 확립, 그리고 정치와 외교 영역 등에서 긍정적으로 여겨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 모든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오 절의 일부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의 역사를 기록으로 남기며 철저하게 그 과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보, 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 마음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 하나님께서 하실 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고백, 즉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체가 되신다는 생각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시작이자 전부 되심의 진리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시킨 그 마음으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성벽 재건의 목표를 제시하였습니다. 그 목표를 향한 과정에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고 그 방법대로 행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솔선수범하여 단순히 제시하는 모습을 넘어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그 일에 함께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의 이 모든 모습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의 감동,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만 보고 이해해서는 온전히 그 의미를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주시기 이전에 느헤미야가 하나님만을 구하는 태도, 다시 말해 하나님의 무언가가 아닌 하나님만을 바라는 중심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생명의 삶, 오늘자 한 절 묵상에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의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무엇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갈망하라. 느헤미야의 고백과 업적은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자의 결과입니다. 결과만 바라보며 하나님과의 무엇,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무언가, 즉 경험과 능력을 추구하는 것에서 정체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에서 묻고 깨닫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의 고백을 통하여 그 중심에 있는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선 저와 우리들도 하나님의 무언가, 하나님과의 무엇을 넘어서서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관계를, 태도를, 삶을 깨닫고 그렇게 하나님만을 갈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우리의 오늘의 이 말씀을 살아가도록 함께 하실 주님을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부터는 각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나의 기도 역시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기도로 드려지길 구하고 그렇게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